합니다. 수비를 준비하십시오. 영웅을 선택하십시오.
오백이 왜 이렇게 많아? 들어가야 돼. 아이고.
Hello.
아, 싫어? 삼 딜 싫어?
감사합니다. 으이.
죽음이 너희 곁을 걷는다.
한번 이거 탱커 가능한가? 잠깐만. 뭐 해보지 뭐.
어, 반갑습니다.
어, 감사합니다.
좋습니다.
라투님. 예예예. 저요? 저요. 뭐, 메타 아테나요.
적의 공격까지 삼십 초.
와, 계속된다.
어떨지 궁금하군요.
예? 아야, 이게 친추 꽉 차가지고. 라투님, 마이크 안 돼요?
사, 삼, 이, 일. 공격이 시작됩니다.
윈디.
화물을 저지하십시오.
엠디 Tracer.
오케이, 오케이. 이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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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사. 서서히 들어가자, 들어가자, 내려가자, 내려가자.
알겠습니다.
뒤트레.
윈스턴 피, 윈스턴 피.
윈스턴 개피, 윈스턴 개피. 아이고 씨.
그죠, 그죠? 그죠, 그죠? 저 매트릭스 썼어요, 리퍼님. 에바야. 주유소 아래 트레이서.
아, 야타 반피.
겐지 ulti.
네.
야타 반피.
뒤에 트레 도는 거 조심.
오케이.
트레 돈다.
포기하면
혼자 먹었다. 이제 뭐죠? 어디 뭐죠?
이게 도움이 될 거야.
다 밀었어. 어디 디바 뭐죠? 야타 딸피, 야타 빨리 잡아봐. 이제 뭐죠?
진짜 리퍼가 할 게 없다. 리퍼님 궁 몇 번임?
이제 다운.
하질 않네.
다시 그래.
묻었어요.
위치 변경.
후.
통화 뭐죠? 겐지 겐지 딸피.
겐지 개피. 어, 트레 재웠어.
디바 뭐죠? 하나, 둘! 아, 됐다.
아이!
나이스. 야타부터, 야타부터. 야타 일 벤이야. 나 죽는다. 나이스.
좋다.
디바 디바 디바.
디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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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때려, 때려봐, 때려봐.
디바 터뜨려줘, 디바.
궁 써요, 라툴님! 궁 써요, 라툴님! 매트릭스 있어, 나.
가라.
가라다 블레이드.
트레이서 겐 빠지. 트레이서 겐 빠지.
하하. 오케이, 오케이.
한국 사람 아니야?
뒤에 겐지 있어, 뒤에 겐지 있어.
<laughs>
궁극기가 준비됐다.
겐지 겐지.
오, 완벽한데?
뭐야, 근데 야, 우리 엄청 잘 싸운 것 같은데 사금이.
에네미 루시오 야타 너공 오케이.
오케이.
예, 너무, 오케이.
오케이, 오케이.
Very good. 나, 나 아직, 아직 송하나야, 송하나.
루시오 피 루시오 피 루시오 반피.
써봐. 내가 살릴게. 라툴님 궁 써도 돼. 매트릭! 씌우고 있어, 씌우고 있어.
라툴이 이걸.
디바 디바 디바.
남은 시간 육십 초.
디바 반피.
님,
저, 저.
저 퐁 되거든요? 그거 상황 보고 님 프리딜각 나오면 Z키랑 X키 눌러줘요, 한 번씩. Z 다음 X 순서로. 오케이?
고맙군, 고맙군.
집중해, 집중해. 끝난 거 아니야.
네. 저, 야, 제가 다 멀리 있다.
뻥뻥뻥뻥뻥뻥뻥.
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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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못 갈래, 못 갈래.
남은 시간
매트릭. 야, 너 겐지 봐봐.
아.
겐지 밀었다, 겐지 밀었다. 넉백 했어. 겐지 해피, 펀치해봐, 펀치해봐. 펀치, 펀치.
힐해줘야 돼. 근데 호나 나 케어해, 나 케어해. 뒤, 뒤, 뒤.
민서 밀었다, 민서 밀었다, 민서 밀었다. 야, 민서 점프했어, 민서 완피야. 잡아, 민서 잡아. 루시니 펀치해봐.
라툴, 라툴! 라툴! 민서 잡아줘야지.
남은 시간 십 초.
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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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정면 디바다.
겐지 지었다.
아, 냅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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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냅둬!
잡았어.
빵!
나이스.
동시 처치.
인사 밀었다. 원숭이 일 배, 원숭이 일 배.
영 동시 처치.
메타가 인정한 거다.
나이스.
종료.
저기 루시오는 소리방벽 썼어? 안
점수 영 대 영. 공수 변경. 공격을 준비하십시오. 영웅을 선택하십시오.
나 솔직히 매치 잡히자마자 진 줄 알았다.
난 살짝 놀랬다, 삼들이길래. 플러스 디바 뺏김.
님이 뭐 하시는 분이에요?
네, 스트리머예요.
아, 아.
죽음이 너희 곁을 걷는다. 알겠다.
네. 저요? 떨어졌어요. 백이십구에서 백팔십. 아, 나 아침부터 백오십 점 떨궈서 지금.
어, 뭐야, 계속 올라갔다 말았다 하는데? 너스 아까 백이십구였는데?
공격 시작까지 삼십 초. 넌 한때 정상이었.
안 돼! 내 랭커가.
지금 걱정할
한 이긴 다시 달잖아.
내 랭커가 사라졌어.
그래.
뭐야, 랭커 떨어졌어?
여기서 그 배은망덕한 놈을 주었지.
나는 벌레다. 아까까지만 해도 이백 등이었어.
나는 아까까지만 해도 이십 등이었어.
사, 삼, 이, 일. 공격을 시작합니다. 화물을 공유하십시오.
저 멀리 왼쪽 그 이 층에 하나 있어요, 님들.
야, 윈선 거점, 윈선
야,
화물에 원숭이 잡으면
거점.
민서, 민서 봐봐, 어디서 봐.
되겠는데?
윈선 개피.
채워줘, 채워줘.
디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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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화물에 디바, 화물에 디바. 디바 부숴봐, 디바 부숴봐.
터뜨렸어, 터뜨렸어.
거기 안녕.
물리는 사람 없지? 이 층 하나 잡아야 될것 같은데?
리퍼 리퍼 리퍼. 오.
나 뒤에 겐지 있을 것 같은데?
망했다. 야, 나 망했다. 화물 화물.
화물에 화물에 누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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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무와 없잖아 뭐 밀리는 거.
나 나 나. 어?
디바 황피 디바 황피 디바 황피 디바 피.
디바 디바 오케이 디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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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디바.
오, 라툴. 미쳤다.
라테님 가세요. 매트 키우고 있어.
화물해 화물해.
돌아라 돌아라 돌아라.
얘들아, 화물은?
우리 겐지가 나온다.
와우.
겐지. 어 나이스.
마트레 씨야 잘 비벼.
와 이거 계속 비빈다. 디바 나와 디바. 안하게 중. 이점 오죠. 야 위험한데 얘들아. 매트 키우고 호그 지킨다 일단.
와, 나 비트 씨발 몇 번 키는 거야 지금.
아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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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나. 와 위험했다 살짝.
경기 종료. 최종 점수 일 대 영. 승리. 최고의 플레이.
호나 나가.
명 동시 처치.